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디입니다. 여기는 슬로베니아 수도 류블라냐 공항인데 제가 새벽 비행기거든요. 새벽 비행기로 이제 한국에 돌아가는데 조금 일찍 왔어요. 보통 두세 시간 일찍 오잖아요, 공항에. 근데 저는 한 네 시간 정도 일찍 도착했더니만 공항에 아무도 없네요. 빈 공항에서 또 있는 게 이런 경험 누가 해봅니까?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 켰습니다. 여기는 슬로베니아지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네덜란드 관련된 건데, 아무래도 저 혹은 이제 우리 채널의 영상을 알게 되신 분들은 네덜란드 취업이나 유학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그 중에서 네덜란드 유학에 대해 놀라운 좀 약간 쇼크 뉴스가 있어서 공유드리려고 해요. 완전 막 백 퍼센트 천 퍼센트 확정은 아닌데 거의 그렇게 갈 가능성이 좀 높아요. 왜냐면은 네덜란드 뉴스에도 나온 이야기고 국회의원 사이에서도 지금 뭐 협의되고 있는 내용이라고 발표가 된 상황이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여러분 네덜란드에서 외국인 유학생을 규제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. 이게 네덜란드에 외국인 유학생이 정말 많아요. 네덜란드에서 영어 과정을 제공하게 돼서 그래서 더 외국인 유학생들이 많이 유입된 것도 있어요. 외국인 유학생이 많이 유입되면서 네덜란드 내부에 다양한 이슈가 생겨나기 시작했어요. 그중 하나가 뭐 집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워졌고, 또 두 번째 이유는 똑똑하고 괜찮은 외국인 유학생들이 네덜란드로 오니까 진짜 현지 학생들 있죠. 로컬 학생들이 이제 뭔가 자기네들이 소외되는 느낌, 그런 이슈도 생겨나게 됐고, 또 세 번째는 네덜란드가 어쨌든 영어가 모국어인 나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제 영어로 과정이 제공되는 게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이것도 좀 문제인 거죠. 우리는 우리나라 모국어가 있는데, 더치라는 네덜란드어 모국어가 있는데 왜 영어로 수업을 해야 되지? 뭐 이런 또 이슈거리가 정말 다양하게 생겨나게 된 거예요. 그런 이슈들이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올해가 이십삼 년이잖아요. 그래서 내년까지는 오케이. 그래서 후년 이십오 년부터 네덜란드어를 구사할 줄 아는 외국인 학생만 대학교에 지원할 수 있다. 이렇게 좀 간다고 협의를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네덜란드가 독일처럼 가겠다는 거죠. 독일도 영어를 제공하는 대학교가 많긴 하지만 칠십 퍼센트 정도는 독일어를 해야지 지원할 수 있는 학과, 학교들이 대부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네덜란드도 우리도 독일처럼 자국어를 구사할 줄 아는 외국인만 지원하도록 이렇게 좀 변경하고 있는 거. 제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죠. 왜냐면 외국인 학생을 많이 유치하겠다고, 똑똑한 유학, 유학생들을 좀 유치하겠다고 해가지고 십오 년 전부터 영어 과정 개설하고 유치하고 막 홍보하고 그랬는데 준비가 덜 됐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이 십오 년 동안 많은 외국인 유학생이 네덜란드에 왔는데 그만큼 본인들이 수용할 뭔가 그런 게 안 됐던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제한을 하는 거 아닐까. 아, 물론 뭐 다른 속내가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다른 나라라면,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영국이라면 이런 사안이 있다면 오히려 더 다른 대안을 찾아서 외국인 유학생들이 자국으로 들어오는 걸 계속 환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, 저는. 근데 네덜란드는 대안을 이렇게 막는 걸로 뉴 흥선대원군. 네덜란드 유학을 꿈꾸셨던 분들은 뭐 백 퍼센트 확정된 사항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 얼른 준비하시고 이십사 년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년이죠. 내년 구월 학기 입학을 준비하셔야만 합니다. 그러려면 내년 구월 학기에 지원하려면 지원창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오픈이 되거든요. 늦어도, 정말 늦어도 이십사 년 삼월까지 지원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덜란드 유학 꿈꾸셨던 분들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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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를, 어, 나 혼자 공항에 있었는데 한 분이 지금 공항에 들어왔어요. 어, 이제 외롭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아, 그리고 덧붙여서 정말 재미난 게 뭐냐면 동유럽, 남유럽 이런 다른 유럽 국가들이 뭐 네덜란드를 벤치마킹해서 영어 과정을 제공하는 대학교, 학과 이런 게 굉장히 많이 개설되고 있는 중이에요. 정말 나는 재미난 흐름이라고 봐요. 네덜란드는 이제 쇄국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다른 나라들은 그 네덜란드의 그 성공 케이스를 벤치마킹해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네덜란드도 그걸 알겠죠? 알겠지만 이제 이걸 닫는 거고. 그래서 여러분, 뭐 네덜란드가 아니더라도 더 좋은 커리큘럼이라든지 다른 유럽 국가에도 신설되고 있으니까 네덜란드 외에도 다른 유럽 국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번에 이제 장기 유럽 출장을 통해 가지고 내가 다시 네덜란드로 석사 유학을 간다면 네덜란드가 아닌 다른 국가에 지원한다면 어딜 갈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다 매력이 있어요. 막 어디는 정말 안 좋아 이런 건 없었어요. 다 매력이 있는데 그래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한 국가는 영국의 스코틀랜드. 영국의 잉글랜드는 우리한테 많이 알려져 있지만 스코틀랜드는 정말 많이 안 알려져 있잖아요. 근데 거기가 또 아, 왜 이제 알았을까 하는 곳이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이 슬로베니아 국립대학교 류블라냐 대학교에 네, 지원을 하고 싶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듯 여러분들도 네덜란드 외에도 괜찮은 유럽 국가 많으니까 살펴보시고 또 여러 가지 플랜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덜란드를 꼭 가고 싶다 그렇게 꿈꾸시고 목표하셨던 분들은 Top on the train, 이 마지막 기차에 꼭 탑승하시길 바랍니다. 혹시라도 더 많은 도움이나 저랑 직접 대화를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저희가 운영하는 교육 스타트업 플랫폼 upsee에서 저랑 만나셔도 되고, 저 외에도 네덜란드나 뭐 영국 공부하셨던 분들, 선배님들이 많으니까 프로필 보시고 대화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이랑 네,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제가 지금 많이 초췌하지만 그쵸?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새벽이라서 그렇습니다. 여러분한테 영상 도움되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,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!